구포이음 뉴스 24회. 안녕하세요. 구포이음 뉴스 신마담입니다. 우리 곁에 조금 더 머물렀으면 했던 가을은 아쉽게도 뒷모습을 보이는데요. 영영 가버렸으면 하는 불청객 코로나는 뒷모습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11월 20일 구포역세권 상인들이 약 1년간 준비해온 마을카페 구포유가 정식으로 오픈했습니다. 구포역 광장과 도시철도 구포역을 이어주는 육교 위에 위치한 카페 구포유는 구포역세권 상인 27명이 자본금 1억 2,500만 원을 출자하여 만든 마을기업 구포유의 첫 번째 사업인데요. 시그니처 메뉴는 함양생태공원에서 키운 우리 밀을 활용해 만든 밀싹 라떼와 오곡 밀싹 라떼로 식사 대용식으로 충분한 영양 만점 음료라고 합니다. 구포유는 건강 트렌드를 반영한 구포에서만 맛볼 수 있는 대표 음료를 개발하기 위해 전국으로 벤치마킹하고 여러 차례의 시음회를 갖는 등 엄청난 공을 들였습니다. 카페 구포유는 매일 오전 8시부터 저녁 7시 반까지 영업을 하는데요. 폐점 시간은 계절에 따라 조금씩 달라진다고 합니다. 또한 마을기업 구포유는 구포국수체험관 위탁 운영을 맡아 이를 활용한 놀이 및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밀싹 구포국수도 판매할 예정입니다. 코로나19 상황이 안정되면 구포역 광장에서 문화 공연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밀당 창업점포 1호점 오픈 소식입니다. 밀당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지난 5월부터 진행해온 밀당 창업점포 1호점 베리베리 굿수가 지난 11월 11일에 오픈했어요. 밀당 창업점포는 밀의 집산지였던 구포의 역사성을 살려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비즈니스에 입히고 지역 상권 활성화의 거점으로 활용하기 위해 추진하는 사업인데요. 지난 5월 8일에 27명이 참석한 가운데 사업 설명회를 가졌어요. 참석자들의 관심이 무척 뜨거웠죠. 밀당 창업점포 1호점 운영자를 선발하는 과정은 서류심사, 면접심사, 그리고 실기심사로 이루어졌습니다. 최종적으로 4개 팀이 각자의 대표 메뉴로 실기심사에 참가해서 기량을 선보였고, 그중 된장잼 국수로 참가한 오승현 팀이 선정되었어요. 선정 이후 실내 인테리어 등 5개월간의 준비 기간을 거쳐서 베리베리 굿수라는 상호로 개점하게 되었어요. 대표 메뉴는 젊은 층의 입맛을 겨냥한 된장잼 국수와 고추장잼 국수인데요.
맛은 물론이고 국수를 먹고 난 후에 남은 잼과 밥을 비벼 먹을 수 있도록 세팅되어 든든한 한 끼 식사로 그만입니다. 마지막으로 구포이음 서포터즈 발대식 소식입니다. 구포이음 도시재생 사업을 함께 홍보할 구포이음 서포터즈 1기의 발대식이 지난 11월 13일에 있었습니다. 위촉장을 받은 8명의 서포터즈들은 내년 4월까지 6개월간 구포이음의 다양한 사업들을 온 오프라인의 다양한 채널을 통해 홍보하게 됩니다. 다양한 경험과 기술로 무장한 서포터즈들의 활약을 기대해 주세요. 청년들의 젊고 새로운 시선으로 보여질 구포이음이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코로나19라는 매우 조심스러운 분위기 속에 구포이음 사업은 하나씩 하나씩 모습을 갖춰가고 있습니다. 구포이음에 대한 여러분들의 제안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소통하고 연결하고 지원하는 구포이음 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 신마담이었습니다. 25회에서 다시 만나요.